이 여자가 다른 남자와 정을 통했으니 당장 내쫓겠소. 남편 이동의 차가운 선언이 떨어졌습니다. 어우동은 믿을 수 없다는 눈으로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간통이라니요. 그녀는 단 한 번도 다른 남자를 쳐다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미 마음을 굳힌 뒤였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우동 본명은 박씨. 조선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여인으로 기록된 그녀는 처음부터 요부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박윤창은 사헌부 감찰을 지낸 양반이었고 그녀는 엄격한 유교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얌전하고 단정한 규수, 그것이 젊은 시절 어우동의 모습이었습니다. 남편은 태강수 이동, 세종대왕의 증손자이자 왕실의 종친이었습니다. 왕족과의 혼인이라니 집안에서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좋은 가문에 시집가서 현모양처로 살겠다. 그것이 그녀의 소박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남편 이동은 겉만 번지르르한 남자였습니다. 기생집을 들락거렸고 술과 노름에 빠져 살았습니다. 어우동이 아무리 기다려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참았습니다. 조선의 여인이라면 당연히 견뎌야 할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기생을 집으로 데려오기까지 했습니다. 어우동은 같은 지붕 아래서 남편이 다른 여자와 웃고 떠드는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남편에게 정식으로 들이려는 첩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정실인 어우동이 버티고 있는 한 일이 복잡해졌습니다. 이동은 가장 비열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 여자가 간통을 저질렀다. 거짓 누명이었습니다. 증거도 없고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사회에서 남편의 말은 곧 법이었습니다.
저는 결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우동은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외면했고 친정에서도 쉬쉬했습니다. 왕족과 맞서 싸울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결국 어우동은 쫓겨났습니다. 친정으로 돌아온 어우동은 방 안에 틀어박혔습니다. 며칠 동안 밥도 먹지 않았습니다. 억울했고 분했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어우동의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슬픔이 분노로 바뀌었고 분노는 차가운 결의로 변해갔습니다.
남자들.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자신을 버린 남편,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던 남자들. 어우동의 눈에 서늘한 빛이 감돌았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요부가 아니었습니다. 믿었던 남편의 배신, 그것이 조선 역사상 가장 위험한 여인을 깨운 것입니다. 어우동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살지 않겠다고. 남자들의 규칙대로 살다가 버림받았으니 이제는 자신의 규칙대로 살겠다고. 세상이 자신을 더럽혀진 여자로 본다면 진짜 그렇게 살아주겠다. 남자들이 여자를 장난감처럼 다룬다면 자신도 남자들을 장난감으로 만들어주겠다. 어우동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복수를 다짐하는 자의 미소였습니다. 친정에 돌아온 어우동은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외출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외출은 점점 잦아졌고 돌아오는 시간도 점점 늦어졌습니다. 어우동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사람들은 곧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거리로 나섰습니다. 눈에 띄는 남자가 있으면 먼저 다가갔습니다. 하인을 시켜 그 남자의 옷소매를 잡아끌게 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양반집 여인이 모르는 남자에게 먼저 접근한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어우동의 미모는 빼어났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얼굴이 아름답고 피부가 희었으며 눈빛에는 묘한 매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그 눈빛에 홀렸습니다. 어우동의 편력은 신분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양반, 중인, 상민 그녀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조선 사회의 엄격한 신분 질서 따위는 그녀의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사건은 따로 있었습니다. 오울우동, 그는 노비였습니다. 조선시대의 노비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물건처럼 사고 팔 수 있었고 주인의 재산 목록에 소나 말과 함께 기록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 노비와 양반집 여인이 관계를 맺는다? 신분 질서 자체를 뒤엎는 행위였습니다. 어우동은 그 금기를 깨버렸습니다. 오울우동은 젊고 건장했습니다. 어우동은 그를 자신의 방으로 불렀습니다.
너도 사내가 아니냐.
마, 마님, 이것은...
두려운 게냐.
신분이 뭐가 중요하냐. 이 방 안에서 너는 노비가 아니다. 그냥 남자일 뿐이다.
그날 밤 조선의 신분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더 자극적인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문신이었습니다.
나를 잊지 않겠다면 증거를 보여라.
어우동은 자신과 관계를 맺은 남자들에게 요구했습니다. 팔뚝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라고. 자자라고 불리는 이 행위는 당시 죄인에게 가하는 형벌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어우동은 자신과 관계를 맺은 남자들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아, 아프다. 남자가 신음했습니다. 바늘이 살갗을 파고들 때마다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어우동은 그 광경을 보며 웃었습니다. 남자가 고통스러워할수록 그녀의 미소는 더 깊어졌습니다. 그것은 복수였습니다. 남자들이 자신의 이름을 몸에 새기고 평생 그 흔적을 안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 기록에 따르면 어우동이 관계를 맺은 남자의 수는 수십 명에 달했습니다. 그중 상당수가 팔뚝에 그녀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양반도 있었고 중인도 있었고 노비도 있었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팔뚝에 어우동이라는 세 글자가 새겨진 남자들이 하나둘 발견되었으니까요. 어우동의 소문이 퍼지면서 그녀 주변에는 한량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어우동은 호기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술자리가 벌어졌습니다. 술이 몇 순배 돌자 어우동이 창밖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저기 저 사람 보이느냐? 인근에서 가장 도덕군자로 이름난 자다. 부인 외에는 다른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고 스스로 자랑하는 위인이지.
한량들이 웃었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사냥감을 발견한 맹수의 눈빛이었습니다.
내기하지 않겠느냐? 저 도덕군자, 내가 며칠 만에 넘어오게 하는지. 사흘이면 충분하다.
사흘 후 그 도덕군자는 어우동의 방에 있었습니다. 낮에는 인의예지를 논하고 아내에 대한 충절을 자랑하던 그 선비가 밤에는 어우동의 품에서 한 마리 짐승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우동은 그 모습을 보며 웃었습니다.
점잖은 척하더니 별 수 없구나.
이 게임은 반복되었습니다. 점잖을수록 좋았습니다. 도덕군자로 이름날수록 좋았습니다. 지위가 높을수록 좋았습니다. 그런 남자를 무너뜨릴 때의 쾌감이 가장 컸으니까요. 고위 관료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조정에서 예법을 논하고 풍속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주장하던 대감들. 그들 중 상당수가 어우동의 손아귀에 들어왔습니다.
대감께서는 조정에서 음행을 금하자고 상소를 올리셨다면서요? 그런 분이 왜 여기 계신 겁니까?
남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어우동은 킬킬 웃었습니다. 그녀에게 연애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사냥이었습니다. 남자들의 위선을 벗겨내고 그들의 추악한 본성을 드러내는 사냥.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우동의 눈빛에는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복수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것은 중독이 되어 있었습니다. 새로운 남자를 정복할 때마다 짜릿한 전율이 밀려왔습니다. 그 쾌감은 점점 강해져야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어우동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남자들이란 결국 다 똑같구나.
그 말에는 경멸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슬픔도 있었습니다. 그녀가 무너뜨린 남자들 중 단 한 명도 진심으로 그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몸을 탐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임에는 끝이 있습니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한양의 뒷골목에서만 속삭이던 이야기가 마침내 궁궐의 담장 안으로까지 흘러들어갔습니다. 천사백팔십 년 성종 십일 년의 일이었습니다. 그 여인을 당장 잡아들여라. 성종의 명이 떨어졌습니다. 어우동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나졸들이 들이닥쳤을 때 그녀는 태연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의금부 조선에서 가장 무서운 곳이었습니다. 고문 도구들이 벽에 걸려 있었고 바닥에는 핏자국이 얼룩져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 분위기만으로도 혼비백산할 터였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달랐습니다. 국문장에 끌려나온 그녀는 당당했습니다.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박씨, 내 죄를 알겠느냐? 신문관이 물었습니다. 어우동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고문 도구를 가져와라. 형리들이 주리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고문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차분한 목소리였습니다.
내 죄를 묻겠다면 나와 함께한 자들도 다 불러오시오.
순간 국문장이 얼어붙었습니다. 어우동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나와 정을 통한 자들의 이름을 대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좋습니다. 다 말씀드리지요.
그리고 어우동의 입이 열렸습니다. 첫 번째 이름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름들이 줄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자백이 아니었습니다. 조선 남성들의 위선을 고발하는 살생부였습니다. 이름 중에는 왕의 사촌도 있었습니다. 고위 관료들의 이름도 나왔습니다. 조정에서 풍속을 바로잡자고 상소를 올리던 대감들, 예법을 논하던 학자들, 그들의 이름이 하나씩 불릴 때마다 국문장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신문관의 손이 떨렸습니다. 기록하던 서리의 붓이 멈췄습니다. 이 이름들이 공개되면 조정이 뒤집힐 터였습니다. 국문장 밖에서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릴까봐 벌벌 떨었습니다. 어우동은 그 모습을 보며 웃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원한 것이었습니다. 남자들이 그녀를 심판하러 왔지만 정작 심판받는 것은 그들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 혼자만의 죄입니까? 저들은 죄가 없습니까?
신문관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조선의 법은 남녀의 간통을 다르게 다뤘습니다. 여자는 사형에 처해질 수 있었지만 남자는 가벼운 처벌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나를 죽이려면 죽이시오. 하지만 저들도 함께 벌해야 공정한 것 아니겠습니까?
조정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어우동의 처분을 두고 대신들 사이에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법과 도덕을 논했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대신들은 두려웠습니다. 어우동이 살아있는 한 그녀의 입에서 또 어떤 이름이 튀어나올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하루빨리 처형해야 합니다. 대신들이 성종을 압박했습니다. 자신들의 치부가 더 드러나기 전에 어우동의 입을 영원히 막아야 한다는 조급함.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교형. 목을 메어 죽이는 형벌이었습니다. 형이 집행되기 전날 밤 어우동은 감옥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창살 사이로 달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던 그날 밤, 그리고 복수를 다짐하던 그 순간. 후회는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녀는 자신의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다음 날 형장으로 끌려가는 어우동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았습니다. 보통은 죄인이 고개를 숙이고 울거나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두려움 대신 허탈함이, 절망 대신 조소가 얼굴에 떠올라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구경꾼들 사이에 숨어있는 남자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녀와 밤을 보냈던 남자들. 그들 중 몇몇이 슬그머니 고개를 돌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어우동은 피식 웃었습니다.
점잖은 것들.
밤에는 그녀를 찾아오던 자들이, 낮에는 그녀가 죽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비밀이 묻히기를 바라면서 형장에 도착했습니다. 형리가 다가왔습니다. 밧줄이 그녀의 목에 걸렸습니다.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사람이 죽는 날인데 하늘은 저리도 맑다니. 밧줄이 당겨졌습니다. 어우동의 몸이 허공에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조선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여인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죽음이 끝은 아니었습니다. 어우동이 죽은 뒤에도 그녀의 이야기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민간에서는 온갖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그녀가 관계를 맺은 남자의 수가 수백 명에 달한다는 이야기, 그녀의 혼령이 밤마다 한양 거리를 떠돈다는 이야기, 그리고 남자들의 팔뚝에 새겨진 문신. 어우동은 죽었지만 그녀의 이름은 남아 있었습니다. 지울 수 없는 잉크로 새겨진 그 세 글자. 그들은 평생 그 문신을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어우동과 관계를 맺었던 관료들 중 상당수가 파직되거나 유배되었습니다. 종친들도 처벌을 받았습니다. 조선 조정은 한동안 그 후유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요녀, 음녀라고 불렀습니다. 유교적 관점에서 그녀는 분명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시선도 생겨났습니다. 어우동은 정말 타고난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시대가 만들어낸 비극의 주인공이었을까요? 만약 그녀가 남편에게 버림받지 않았다면, 억울한 누명을 쓰지 않았다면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정말 죽어 마땅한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시대가 낳은 희생자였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어우동이라는 여인이 조선 사회에 던진 질문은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유효하다는 것. 남자와 여자에게 적용되는 잣대가 왜 달라야 하는지, 버림받은 자가 복수를 선택할 때 누가 그것을 비난할 수 있는지. 어우동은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질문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